김동진 시장님과 그 통영시 출입하던 기자간의 그 간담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김동진 통영시장이 최근 마무리된 미국 에프디에이 지정해역 위생점검과 중국 광저우 윈푸시에서 펼쳐진 관광 설명회 그리고 굴시장 행사 등에 대해서 기자간담회를 갖고 그 성과에 대해 상세히 설명했습니다. 김 시장은 삼월 십팔일 오전 열한 시 시청 브리핑룸에서 출입기자 간담회를 열고 일부 시민들이 김 시장의 잦은 해외 순방에 대해 곱지 않은 시선을 보낸 것에 대해 일종의 해명을 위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
다른 지역에는 일 년에 한, 한 도시에 한두 개 정도 하수종합 처리장을 이렇게 환경부에서 인가를 해주던 거를 우리는 작년, 재작년 해가지고 세 개, 세 개씩 이렇게 확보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 결과는 이분들이 미국에 돌아가서 어, 한 삼 개월, 뭐 빠르면은 뭐 한 일 개월로 되겠습니다만 통상 한 이, 삼 개월 후에 최종 레포트가 나옵니다. 그래서 최종 레포트가 나오기 전까지 가급적이면은 이게 미국의 입장이라는 것을 어, 밝히는 그런 보도는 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이분들이 우리한테 부탁을 하고 갔는데, 어저께 도에서 이거를 진짜 브리핑을 하는 바람에 에, 우리도 좀 배경 설명을 해야 되겠다 해서 저희도 이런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. 그래서 아, 아, 아직까지 해양수산부에서 우리 정부의 공식 입장은 어, 대외적으로 발표된 게 없습니다. 미국의 공식 입장은 한 최종 보고서가 나와봐야 알고, 그 최종 보고서를 보고 우리 정부의 공식 입장도 나올 것이다. 이렇게 좀 토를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에프디에이 지정 해역에 대해서 점검을 쭉 했습니다. 근데 주로 이제 점검 대상이 우리 일 호 해역, 이 호 해역이 주 대상이었고, 그 checking point가 어, 해상, 그 다음에 육상, 그 다음에 미국으로 수출하는 우리 해사업이 설치된 업체, 그 다음에 우리 남해 연구소를 비롯한 실험실, 이런 데를 아주 중점적으로 이렇게 이분들이 봤습니다. 통포에 가면은, 사량도 통포에 가면은 열네 가구가 삽니다. 그런데 그 열네 가구의 화장실을 빠짐없이 다 봤어요. 그러니까 연안에 비교적 아주 인접해 있는 마을에는 그 개인 집의 정화조를 다 이렇게 확인할 정도로 요번에는 네 분이 철저하게 봤습니다. 업무 분장을 해가지고. 실제로 우리가 한 달에 한 번씩 바다 공중 화장실을 청소를 해보면은 어, 상당히 그 이용 빈도가 높아졌다는 걸 우리가 피부로 느낍니다.
이어 김 시장은 삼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중국 윈푸시 현지에서 진행된 통영관광 설명회와 굴 시식 행사를 성공리에 개최했으며 또한 통영시와 윈푸시 양도시 간의 우호도시 의향서 체결 등의 성과를 알렸습니다.
작년 시월 달에 우리 상해 가서 설명을 하고 뭐 이렇게 한 결과로 금년 오월부터 우리 강생국제여행사에서 주관으로 해가지고 어, 일주일에 두 번씩 전세기가 뜨면서 김해로 해가 뜨면서 오월부터 한 달에 천 명씩 우리 통영을 찾게 됩니다. 중국 관광객이. 그래서 아마 이제 새로운, 어, 중국 관광객 시대가 금년 오월부터 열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, 우리 내부에서도 여러 가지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. 메뉴를 예를 들면은 중국으로 좀 한다든지 또는, 어, 이 가게 이런 데도
한편 김 시장은 일부 기자들이 제기한 잦은 해외 순방에 대한 일부 시민들의 불만이 있다는 질의에 대해서 해외 순방 효과에 대해서는 결과적으로 얘기하겠다고 밝히면서 그 성과물을 제시했고 앞으로도 통영 관광과 통영 특산물 판매를 위한 해외 순방은 계속하겠다고 천명했습니다.
해외 자주 나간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가서 뭐를 했냐가 안 했느냐가 더 중요하고, 국내에 있는 것이 해외 나가는 것보다도 내가 시민을 위해서 더 복리를 증진시킨다고 그러면은 여기 있을 거고, 여기 있는 것보다도 어떤 상황에 있어서 해외 나가서 무슨 일을 하는 것이 더 시민의 복리 증진에 도움이 된다고 그러면 해외 나가는 거고 그렇습니다. 그것이 횟수로 가지고 말씀드릴 게 아니고 실제로 어디 가서 시민을 위해서 더 많이 일을 하고 더 결과를 가져왔느냐, 그거를 보시고 판단하는 것이 저는 현실적이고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.